돈 잘 버는 유튜버들 특징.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이 유튜버가 유명할 수도 있고 유명 안 할 수도 있어요. 세모다, O나 X가 아니라 안 유명하지만 돈을 잘 버는 사람도 있고 유명하지만 돈을 잘 버는 사람도 있고 못 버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잘 버는 거랑 유명한 거랑 별로 관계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특징 10가지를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고 사람들이 듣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사람들이 보고 싶은 것을 만들어야 된다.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아니에요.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할게요. 이게 진실입니다. 이게 더 진실에 가까워요. 하고 싶은 말을 잘 감춘다. 뭔 얘기냐면 내 유튜브 강의 사세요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 이 계정의 유튜브 홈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사람 대신 온도계의 싱싱, 쿠팡의 신박한 절전법이라는 이 뉴스가 있어요. 1일 전에 나왔는데 11만 회예요. 지금 홈화면에 떠 있죠? 그럼 지금 MBC 뉴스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1일 전에 11만 회예요. 그러면 MBC 뉴스에서 당연히 그 정도 나오겠지 이렇게 보지만 4,000회, 1,000회, 1,000회, 2,000회, 9,000회, 이게 10만 회, 그 다음에 1,000회, 7,000회, 600회, 2,000회, 그쵸? 4만 회. 그러니까 1일 전에 10만 회가 넘어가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사람 대신 온도계의 싱싱, 쿠팡의 신박한 절전법이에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 뭐예요? 유튜브 강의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이거 사세요야. 그러면 이거를 기반으로 이 얘기까지 끌고 온다고요. 그럼 뭐예요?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하라는 거는 쿠팡의 신박한 절전법, 그거를 자기 관점에서 풀어내라 라는 것이 일반적인 거예요. 근데 뭐예요? 뒤에 우리가 이거 있죠. 유튜브 강의 사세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못하는 사람은 이것만 해요. 자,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는 거 A예요. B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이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사람은 조회수는 나오는데 팬이 없어. 팬이나 이제 매출도 없죠. 사람들이 듣고 싶은 얘기만 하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면은 조회수도 떨어지는데 난 찐팬은 있어. 그리고 매출도 어느 정도 평타는 나와요. 아주 잘 나오진 않지만. 근데 이 조회수가 나오는 이야기를 어떻게 내 이야기로 연결하느냐, 이걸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왼쪽에 사람 대신 온도계의 싱싱, 쿠팡의 신박한 절전법, 이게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고요. 유튜브 강의 사세요. 이게 내가 하고 싶은 얘기인데 이 두 개를 어떻게 연결시키느냐. 이 두 개를 연결시키려면요, 쿠팡의 신박한 절전법, 여기에 내용에 이어서 사람들이 왜 이런 열악한 상황에서 일을 하게 됐을까, 쿠팡에서 주는 물류비용, 그것을 통해서 내가 부업으로 얼마라도 올리려고 이런 어려운 환경에서 버티고 있다. 그런데 이런 노력과 체력이라면 나는 한번 이걸 해볼 것 같다. 바로 그게 유튜브라는 거다. 유튜브는 처음에는 쿠팡보다 더 적은 돈을 벌 수밖에 없겠지만 자기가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만약에 능력이 없더라도 우리와 함께 한다면 쿠팡에서 버는 것보다 훨씬 더 편안한 환경에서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혼자서라도 반드시 해보시길 바라고, 만약에 혼자서 할 엄두가 안 난다면 우리와 함께 해보는 건 어떠냐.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는 신청 링크를 놔뒀으니까 거기에 연락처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전화를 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됐을 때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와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얘기가 연결되는 상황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까지 한 얘기를 좀 하나의 한 문장으로 뽑으면 하고 싶은 말을 잘 감춘다. 결국엔 그렇지만 그 하고 싶은 말을 한다. 이거예요. 두 번째, 아, 이거 10가지 못하겠다. 저희 채널에서 보통 한 15분 정도가 제일 잘 나오거든요, 조회수가. 지금 봐가지고 지금 녹화하는 <laughs> 시간 봤을 때 이거 한 3가지 하면 끝나겠다. 3에서 5가지 정도로 할게요. <laughs> 그냥 이거예요. 근데 정성적 지표 진짜 이해를 하면은 대박 소름 끼치는 거예요. 자, 이게 진실에 가까워요. 내가 무슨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녹음기를 팔아요. 누군가에게 녹음기를 꼭 그 사람에게 사야 되는 이유들이 존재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3가지 정도 해볼게요. 뭐 가격이 걔가 특별해, 또는 전문성이 특별해, 또는 친해. 이거예요. 그냥 정해져 있습니다. 자, 가격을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시장에서 200만 원인데 가격이 이거 198만 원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제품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가격만 싸면은 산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큐레이션. 마이크 살 거면, 아니면 노트북 살 거면, 아니면 티셔츠 살 거면, 아니면 뭐 할 거면 그 중에 top tier가 뭐야? 아니면 이 가격대의 베스트는 뭐야? 사람들은 실패를 하고 싶지 않은 거잖아요. 어려운 말로 하지만 헛돈을 쓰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내가 헛돈이 아닌 것을 알고 있는 사람, 이 가격을 낮추는 거는 그 제품에 대해서 이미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생각보다. 그러니까 뭐예요? 두 번째, 전문성이 높거나. 녹음기라는 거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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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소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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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전문성이 아주 좋은 거예요. 근데 뭐예요? 이 사람이랑 안 친해. 유튜브의 무서운 점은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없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내 고객을 내가 못 보는 상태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돼. 이 가상의 고객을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 친하다는 건 뭐예요? 너 근데 전문적으로 봤을 때 이런 거 되게 중요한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야? 우리는 유튜브 만드는 사람이잖아. 녹음의 퀄리티보다 휴대성이랑 배터리 오래 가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해. 너 결정적인 순간에 녹음 안 돼 있고 이거 꺼져 있어가지고 개고생한 적 있지 않아? 켜져 있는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중요해. 여기 빨간불 들어오면은 이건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이거 기능적으로 뭐 우수한 거예요? 아니, 기능적으로 그런 게 아니야. 근데 속속들이 알고 있어. 우리는 동질감을 갖고 있어. 예를 들어 여러분들 이거 비디오 보는 이유 뭐예요? 하필이면 여기서 보는 이유? 동질감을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유튜브 만들고 돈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만 이 채널 보잖아요. 다른 사람들 이거 보잖아요. 솔직히 유튜브 보면서 이걸 볼 이유는 없죠. 유튜브 보면 훨씬 재밌는 거 많으니까. 근데 여튼 이거예요. 이거 3개. 내가 만약에 유모차 팔아. 그럼 3번은 되게 중요하다니까? 유모차를 통해서 내가 되고 싶은 최종적인 이상적인 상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여의도 더 현대 갔다가 부부싸움 한 이유가 있어요.
그 뭐야, 친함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여자분이 이제 유모차를 공구를 한다고 해봅시다. 인스타그램 피드에는 그 유모차와 함께 화목한 가정의 모습들이 피드를 채워. 왜? 왜 그래요? 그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이 그 제품을 살 거니까. 그 뭐예요? 내가 무슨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지 알아. 사람들이 내가 나한테 원하는 게 뭔지를 내가 안다는 얘기예요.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고 스레드도 마찬가지고 모든 뭐 블로그든 뭐든 내가 무슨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지 알아요. 그 모습이 이 친함 또는 전문성 또는 가격, 만약에 판매와 연결된다면 이 모습 중에 뭔가 내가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솔직함에도 두 가지가 있어요. 솔직함에도 전문적 솔직함이 있어요. 전문적 솔직함이라는 거는 이건 이성적, 친한 솔직함이라는 건 이건 감성적. 좀 더 여러분들이 뉘앙스에 가깝게 얘기를 하자면은 요거는 뭐예요? 이건 사실이라는 말에 더 가깝고, 감성적 솔직함은 진실에 더 가까워요. 설득에 더 가깝고, 이거는 공감에 더 가까워요. 증거에 더 가깝고 경험에 더 가까워요. 얘는 제일 쉽다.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되니까. 이 미묘함의 덩어리예요. 이거를 그냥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무슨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지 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하나 하나에 대해서도 어떤 건지 우리가 사례도 들어볼 수 있고 할 얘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막상 이거를 이 문장만 보여주면은 알 수 있는 사람 별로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거예요. 자, 데이터와 현실 vs ego. 이 새끼들 나만 노출하는 저 유튜브 얘네들 그거 뭐예요? 세상을 예를 들어서 어떤 집이 있는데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세상이 기울어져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땅이 내려와야지. 근데 실제로는 자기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똑바로 되려면 몸을 펴야죠. 이런 상황이 너무 많아. 왜? 이게 유튜브의 굉장히 특징인데 이 첫 번째 거랑 이어져요. 하고 싶은 말이 없는 사람이 유튜브 합니까? 자기 주장이 강하단 말이에요. 내가 세상과 다르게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세상에 올린단 말이에요. 만약에 이거 돈 벌고 싶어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유튜브 하고 싶으면 이거 하고 싶단 말이에요. 뭐예요? 나대고 싶다. 기본이에요, 기본. 내가 여러 가지 조건들 때문에 지금까지는 닥치고 살았지만 온라인에 판이 깔리고 나도 내 목소리 내고 싶어. 나도 맨날 박수만 치던 사람에서 나도 사실은 야, 이번 학예회 하는데, 학예회라고 하나요? 하여튼 그런 거 하는데 이번에 올라가서 노래 부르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나는 계속 가만히 있어. 내 마음속에 작은 나대미가 손을 들어봐. 야, 들어볼까? 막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 목소리를 무시하고 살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유튜브라는 판이 깔리니까 이제 이걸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왔는데 데이터가 어때요? 메타인지를 원하지 않는데 막 시켜줘. 야, 너는 조회수 3짜리야. 너 노래 불렀어? 그래, 너 16이야. 이렇게 받아들인다니까. 그 결과를 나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여요. 근데 그게 아니라 데이터를, 아, 내가 그러면 뭘 개선해 봐야겠다. 아, 내가 왜 어떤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나가는구나. 어떤 이유 때문에 내가 선택을 안 받아지는구나. 내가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구나. 라고 얘를 억지로 굽히는 거예요. 이성적 판단으로. 어떤 인플루언서 딱 만났어요. 진짜 화면에서 개쎄 보여. 제정신 아니야. 컨텐츠 보면 미친놈 같아. 근데 뭐예요? 요즘 시청 지속 시간 얼마나 떨어졌고 댓글 반응도 이만큼 낮아졌고 업로드 타이밍은 좀 조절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장난 아니에요. 감으로 하는 것 같죠? 그 사람들은 내가 낸대. 안 그래? 이거 보고 딱 바꿉니다. 다른 방향을 해봐요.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뭐냐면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거를 자주 바꿔. 목표를. 예를 들어서 아, 이번에 먹방 해보자. 이번에 강아지 해보자. 이번에 뭐 해보자. 목표는 유지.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뭘 바꾼다는 거예요? 방법을 바꿔. 방법. 방식. 이거를 변경한다. 안 될 때마다 목표를 바꾸면 우리 새로 해야 되잖아요. 과거에 지금까지 전부 다 감으로 한다면 목표를 바꾸는 게 맞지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다면 지금까지 오류였던 데이터들이 유의미해지잖아요. 실패라는 것이 유의미하려면 목표를 유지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보기가 1000개인 객관식이 있어요. 이 중에 답이 답 1개. 근데 내가 첫 번째 문제 냈어. 틀렸어. 두 번째 냈어. 틀렸어. 세 번째 냈어. 틀렸어. 아, 아닌가 보다. 그럼 다음번 보기가 1000개인데 답이 1개의 문제가 또 1개씩 해서 내가 언젠가는 맞겠지라고 생각하는 거. 그게 맞는 선택인가요? 아니면 이 문제에 매달려서 보기를 999개를 지우면 결국 답 1개가 남잖아요. 물론 완전히 100% 적합하게 이러진 않지. 이런 걸 하면은 인생이 보기가 1000개의 문제냐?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개념적으로 비유라는 것이 있고 실제 진실이 있어요. 근데 실제 진실은 언어로 기호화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그래서 그거를 깨달을 수 있도록 가이드와 예시와 다방면에서 이해도를 높이게 해드리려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유튜버들 돈 잘 벌게 하는데 우리 150명 정도가 목숨 걸고 지금 까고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도 유튜브로 돈을 잘 버는, 그냥 유명해지는 거 말고요. 솔직히 저는 이 유명해지는 거는 이거는 가르치기 어렵다고 생각해. 누군가는 가르칠 수 있겠죠. 근데 JYP도 실패하는 신인들이 나오고 SM도 마찬가지고 YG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YGK 플러스에 있는 수많은 모델들 중에 여러분들 이름 아는 사람 있어요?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나도 못해. 이거는 진짜 어려워요. 근데 유명이랑 상관없다 그랬죠. 조회수가 높던 낮던 일반인이 도달할 수 있는 수치가 있어요. 일반인이 도달할 수 있는 수치. 영상당 1000에서 1만 뷰예요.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일반인의 최대치가 1만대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1만에서 조회수당 만약에 5원 받는다고 해봅시다. 그거 5만 원이잖아. 영상 10개 만들어야 50만 원이잖아요. 세상에 영상 10개 만들 시간이면 그거 가지고 내가 크몽에서 남의 영상 편집해주는 게 낫지. 편당 20만 원씩 받는데. <laughs> 뭐라 그럴까, 진짜 수익을 내는 이 구조를 배우고 싶으면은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저희는 이런 정성적인 지표뿐만이 아니라 정량적으로 현재 국내에서 이런 유튜브 관련 교육하는 업체 중에 가장 큰 데이터 가지고 있어요. 국내에서. <laughs> 왜냐면 안 하니까. 그냥 강의 한번 팔고 사라지잖아요. 근데 저는 계속 하고 있잖아요. 실패에 대한 데이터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까 전에 비유로 드렸던 1000개짜리 객관식에 대해서 한 800개 정도 틀리면서 답을 찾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답을 가지 않을 수 있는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방식이 궁금하다면 좀 자세하게 남겨놨어요. 그래서 그 방식에 대해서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가서 읽어보시고 신청 대기를 하시면은 무료 강의가 또 4강이 나갑니다. 무료 강의 4강을 보시고 그래도 내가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러시면은 대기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대기를 가면 아마 한 900분에서 1000분 정도 계실 거예요. 그 대기가 있는데 왜 홍보를 하냐? 대기가 언제 사라질지 모르잖아요. 세상 일이 계속 잘 되지 않아요. 최선을 다해야 돼요. 최선을 다해야 돼요. 미스터비스트도 초콜릿 들고 달리는 거 봐요. 자기 초콜릿 팔려고. 미스터비스트도 이렇게 하는데 내가 뭐라고, 나는 광고 안 해? 더 해야지. 오히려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이거 좀 빨리 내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요. 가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